셀파 목장이 보고 싶은 유진아, 초은아, 하령아.
바른 목장 희선아, 주연아, 시연아, 다윤아, 지연아 보고 싶다.
하나님의 자녀 목장 나연아, 하민아.
올라프 목장 현아야, 지민아, 시영아, 소율아, 하은아.
보고 싶은 새날원 목장 현재야, 주하나.
보고 싶다 친구야, 11월 22일 꼭 만나자. 11월 22일
복음 축제에 모든 친구들을
초대합니다. 초대합니다. 몇 월 며칠? 11월 22일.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김남훈 목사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